박정훈 대령 어, 항소심 공판이 이, 진행되는데요. 아침에 재판에 들어가는 그 박정훈 대령과 함께 군인권센터의 임태훈 소장, 그다음에 이제 박주민 의원, 뭐 전현희 의원, 그리고 김병주 의원인데 맨 끄트머리에 이준석 의원이 있어요.
하여튼간에.
너무 선거용이다. 왜냐하면 제가 박정훈 대령 일 심 때 그 일 심 선고 공판 때 이제 이준석 의원이 왔었는데 <laughs> 그때도 조, 조 자리에 섰던 것 같아요. 맨 끝자리에 음. 서가지고 박정훈 대령하고 아무 상관없는 엉뚱한 사건 피해자분하고 같이 오셨어요. 어머니 모시고.
오늘 제 옆에 서신 두 분은 최근 홍천에 있었던 안타까운 사고로 아들을 잃은 김도현 상병의 부모님입니다. 사실 이 사건도 앞으로 저희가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우리 유가족이 납득할 만한 그런 절차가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 얘기만 하고 박정훈 대령하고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버렸습니다. 근데 제가 그 현장 취재하면서 야, 이건 좀 아니다 했는데.
이준석 의원. 네. 음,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박정훈 대령 이 공판에 매번 나와주는 정치인은 단 한 명입니다. 이준석 의원.
저희가 힘들었을 당시에 작년 십일월 유일하게 보수 정치인 중에 만나주신 분이 이준석 대표였고, 그때 우리를 만나주고 함께해 준 것이 너무 감사해서 그 은혜를 갚고자 이곳에 왔고, 이준석 대표가 꼭 당선되시기를 기원합니다.